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
아, 내가 해야지.
그러니까 또 하라.
물풀, 좋은 풀.
좋은 풀, 아무 쓰물풀도 됩니다.
다음에 섞을 통 준비해 주시고요. 다음에 아이클레이, 아무 색깔 준비해 주시고요.
원하는 색깔의
다음에 섞을 것, 저는 목공풀로 섞을 것입니다. 그리고 물, 뜨거운 물 되고요. 그냥 아무 물 하세요. 그럼 시작해야 할게요.
아이클레이가 가렵다.
네, 아이클레이, 섞을 것, 섞을 통, 물을 준비하고요.
일단 여기다가
물을 부어줍니다. 적당한 양의 물. 됐어, 됐어.
이 정도 하고,
물풀이 조금밖에 없어. 이 정도 하고 이 아이클레이를
이거 하고 아이클레이를 얼마나?
적당한
<laughs> 저희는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.
적당한 양은 알아서 맞추세요.
<laughs>
그 다음에 섞습니다.
저희는 이 정도. 이걸로 노가다잼 섞어서 올게요. 우려주세요. 우려.
네, 이렇게 됐고요. 물이 이렇게 색깔이 들어야 돼요.
다음에 이걸 아이클레이 덩어리를 빼줘요. 저희는 뚜껑에다가 최대한 많이 빼주세요. 남은 걸. 이 정도면 됐나?
응, 괜찮아.
레모네이드. 이거를 <laughs> 여기다가 물풀
아니야.
섞어줍니다. <clears throat>
다는 안 건져도 되는데 최대한 많이.
다음 물풀. 좋은 풀. 남은 걸 다 하겠습니다.
다.
오, 말랑말랑해.
말랑.
아이고, 지금 물풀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.
다 짜세요.
네.
오, 오, 들어갈 뻔했어. 쏙, 겉. 카메라 막으시면 안 됩니다. 막고 있습니다.
아, 네네. 네.
쪼르륵. 초점 맞추고. 이 정도면 됐지 않습니까? 아직 남아있어.
힘을 줘서 돼. 아, 됐어.
씨앗 짜듯이.
생명수다!
<laughs> 생명, 떨어졌어.
어떤 상황이 계속 안 됩니다. 오.
오케이.
무사히 아기를 낳았습니다.
다음에 이거 섞어줍니다.
잘 섞어줍니다.
오, 색깔이
오, 색깔이 예술이다.
진하다.
진하다.
계란
계란 노른자?
<laughs>
흰자는 어딨지?
흰자는 버렸어.
맞아, 흰자는 버렸어.
배터리가 6%야. <laughs> 아슬아슬해.
아슬아슬. 5% 되면은 못 찍던데.